박서진 vs 유다이, 동점 상황에서 맞붙다. 한일가왕전 시즌이가 어느덧 본선에 돌입했다. 이 회차 방송에서 일본 대표 유다이가 극적인 무대를 펼치며 양국 점수를 이 대 이 동점으로 만들자 현장은 한껏 고조된 긴장감으로 들썩였다. 그리고 이어지는 무대에서 한국의 박서진이 유다이를 꺾으며 순위 탐색전에서 승리를 거두자 방송은 뜨거운 반향을 불러일으켰다. 흥미로운 점은 본선부터 적용되는 룰이었다. 삼 선 이 승제, 즉 세 번의 대결 중 두 번을 이긴 쪽이 최종 승리를 거두는 방식이다. 그렇기에 초반 승부의 향방은 전체 흐름을 좌우할 만큼 중요했다. 문제는 제작진이 박서진의 무대를 남겨둔 채 이 회차 방송을 종료했다는 사실이었다. 결과 발표 직전에서 끊어진 편집은 시청자들의 아쉬움과 동시에 다음 회차에 대한 궁금증을 증폭시켰다. 시청률 하락 대신 소폭 상승. 한 주 만에 사 점 구 퍼센트에서 오 점 육 퍼센트로의 상승은 절대값으로는 영 점 칠 퍼센트 피에 불과하지만 상대 변화율로 보면 약 십사 퍼센트대의 점프다. 예능 장르에서 회차가 진행될수록 체감 난이도가 높아지고 신규 유입이 줄어드는 평균적 경향을 감안하면 이 앞자리 교체는 단순한 우연 이상의 신호다. 무엇보다도 이 상승은 개별 출연자, 박서진 중심의 강력한 서사가 시청 습관을 견인하고 있음을 방증한다. 시청률 곡선은 종종 광고 이후 하이라이트 직전, 클로징 직전 구간에서 들쭉날쭉해지는데 해당 프로그램은 바로 이 구간에 박서진 서사의 핵심 조각, 결과 발표 직전 혹은 결과를 잠근 듯한 내러티브의 봉우리를 배치하는 방식으로 잔류율을 높였다. 여기에는 오래전부터 현역가왕 서사에서 누적되어 온 감정 자본이 작동한다. 탈락 위기 오른쪽 화살표 극적 생존 위 변주가 반복될수록 시청자는 두 가지 상반 감정, 불안과 환희 사이를 짧은 시간에 왕복한다. 심리학에서 자이가르닉 효과, 미완의 과제가 기억에 오래 남는 현상, 라고 부르는 장치가 실시간 편성 위로 올라오는 셈이다. 결과적으로 시청자는 이번에는 혹시라는 기대 불안을 가지고 다음 회차의 초반까지 스스로를 이월시킨다. 이때 일 퍼센트 피 미만의 상승이라도 사실상 구조적 하락 압력, 피로감 타 장르 대체 오티티 분산을 거슬러 올랐다는 점에서 의미가 커진다. 즉, 상승의 크기보다 방향이 중요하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팬덤의 시청률 드라이브다. 팬덤의 집단 시청은 단순한 숫자 모으기를 넘어 방송 내 화제 구간의 확산 속도를 가속화한다. 커뮤니티 숏폼 클립 생태계에서 클리프행거 직전 장면이 빠르게 복제되며 이 차 유입을 만들고 이 유입 중 일부가 본방 혹은 재방 브이오디로 환류하는 구조다. 프로그램이 의도적으로 결과 직전 끊기를 선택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결말을 보려면 본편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고 팬덤은 그 순간을 향해 타이머를 맞춘다. 소폭 상승은 이 작은 타이머들이 동시에 울린 결과다.
그렇다고 이 전략이 무한대로 통하느냐 하면 그렇지 않다. 장기적으로는 보상 예측 가능성이 과도하게 높아질 때 피로가 누적된다. 매번 같은 장치, 같은 박자, 같은 하이라이트 직전 종료가 반복되면 시청자는 안다. 그리고 아는 순간 놀라움 대신 계산이 들어온다. 계산이 시작되면 감정 소비는 줄어들고 다음 회차로의 자발적 이월 의지가 떨어진다. 즉, 이번 상승은 장치의 신선도가 아직 남아있음을 보여주지만 동시에 소모 속도 역시 빨라지고 있음을 시사한다. 제작진이 다음 phase로 넘어갈 전환, 서사 다변화, 결과 공개의 타이밍 재배열, B, B, 박서진 구간의 밀도 강화를 준비해야 하는 이유다. 반복되는 박서진 미스터리, 세 번은 패턴이다. 일 일 회차, 박서진 vs 유다이 결과 발표 직전 종료. 이 이 회차, 박서진 vs 신노스케, 장구 vs 드럼, 결과 발표 전 종료. 삼 삼 회차 예고, 또다시 말미 배치. 이 세 번의 반복은 연출의 우연이라기보다 기획된 구조로 읽힌다. 드라마 작법으로 치면 삼 연, 연, 비트, 첫 번째로 규칙을 제시하고 두 번째로 그 규칙을 강화하며 세 번째에서 관객의 확신을 굳히는 방식을 차용한 셈이다. 관객은 이제 안다. 결과는 다음에. 이 예측 가능성이 역설적으로 체류를 만든다. 왜냐하면 이번에는 깨질지도 모른다는 반, 반 예측의 기대가 함께 자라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 구조에는 뚜렷한 리스크가 있다. 첫째, 공정성 프레임의 잠식. 결과 발표를 미루는 편집은 긴장 유지를 위한 통상적 장치이지만 세 차례 연속으로 특정 인물에게 집중되면 개인의 존재감 이 프로그램의 신뢰를 대체한다. 시청자는 경연의 공정성보다 그 인물의 운명에 과도하게 몰입하게 되고 이때 불리한 결과가 나오면 판정 자체를 의심하는 목소리가 커진다. 둘째, 타 출연자의 그림자와 박서진을 중심으로 모든 갈등과 해소가 배치되면 유다이, 신노스케, 진해성 등 중요 축들의 서사는 배경음으로 밀려난다. 승패의 윤곽이 박서진이 이겼는가 졌는가라는 단일 질의로 환원되는 순간 경연의 다층성은 소멸한다. 셋째, 피로 누적의 시간표. 하이라이트 직전 종료는 즉각적인 잔류율을 보장하지만 그만큼 다음 회차의 오프닝에 초과 기대를 떠안긴다. 오프닝이 그 기대를 상쇄할 만큼의 충격과 해소를 제공하지 못하면 클리프행거는 곧 공허한 빚이 된다. 빚이 쌓이면 팬덤 외곽의 일반 시청자는 이탈한다. 팬덤은 남지만 저변은 줄어든다. 그 결과 시청률 곡선은 천천히 올라 급하게 떨어지는 톱니를 보일 수 있다. 넷째, 내러티브의 단선화가 판정 갈등을 증폭한다. 유다이의 부상 서사 나 신노스케의 다크호스 framing 이 박서진 서사와 맞물릴 때 시청자는 종종 결과를 서사의 보상으로 읽는다. 이때 보상이 기대와 다르면 판정은 곧 내러티브 위반으로 간주된다. 반대로 보상이 예측대로 흘러도 짜여진 각본이라는 불신이 고개를 든다. 둘 다 프로그램 신뢰에는 악재다. 그럼에도 이 박서진 미스터리가 효과적인 이유는 명확하다. 한 인물에게 시즌의 감정선을 집약하면 시청자는 빠르게 이해하고 더 깊게 몰입한다. 낯선 인물들이 다수 등장하는 한일 합동 경연의 구조적 난점, 관계도 파악의 피로를 한 점의 중심을 세움으로써 경감시키는 장점이 있다. 즉, 제작진은 난해해질 수 있는 복선, 다수 매치업, 서로 다른 음악 어법, 양국 심리, 이 뒤엉키는 것을 막기 위해 중심축을 택했다. 전략으로는 합리적이다. 다만 지속 가능성은 또 다른 문제다. 지속 가능성을 확보하려면 같은 장치의 반복이 아니라 반복을 깨는 반복이 필요하다. 예컨대 결과 공개의 타이밍을 한 번은 과감히 앞당겨 결과 오른쪽 화살표 리액션 오른쪽 화살표 분석의 역결 구조를 시도하거나 박서진 서사를 잠시 비껴가게 만드는 B, B, 주력 카드의 정면 배치를 통해 내러티브 다핵화를 실험할 수 있다. 또한 박서진 구간과 동일한 편집 에너지, 음악적 클로즈업 현장 마이크의 호흡 심사평의 기승전결을 타 출연자 구간에도 대칭적으로 투입함으로써 시청자가 타이틀 매치 외에도 볼거리가 많다고 느끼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 대칭성이 확보될 때 특정 결과에 대한 불복 담론은 자연히 완화된다. 불복은 대개 차별감지에서 비롯되기 때문이다. 마지막으로 팬덤과 일반 시청자의 기대치를 분리 관리해야 한다. 팬덤은 더 강한 감정과 더 높은 개입감을 원한다. 반면 일반 시청자는 공정해 보이는 과정과 간명한 재미를 원한다. 현재의 구조는 전자에 유리하지만 후자에게는 점점 불친절해지는 조짐이 있다. 한 번의 소폭 상승은 팬덤 구동의 성과지만 두 번의 안정적 유지와 세 번째의 확장까지 가려면 일반 시청자를 위한 간이 출입구, 결과의 명료성, 판정 근거의 가시화, 복잡도 낮춘 해설가 필요하다. 이것이 곧 다음 국면의 과제다. 신노스케와의 대결, 장구 vs 드럼의 서사. 이번 시즌의 메인 카드 중 하나는 한국의 장구신 박서진과 일본 드러머 신노스케의 맞대결이다. 순위로만 보면 박서진은 단연 압도적 우위지만 제작진은 끊임없이 긴장감을 부여했다. 신노스케 역시 훌륭한 실력자이지만 상대가 박서진인 만큼 결과를 예측하기 어렵다는 목소리도 있었다. 흥미로운 점은 방송이 결과를 보여주지 않은 채 끝나면서 신노스케가 다크호스로 포장됐다는 사실이다. 심지어 일부 시청자들은 패배하더라도 박서진을 위태롭게 보이게 만드는 장치였다 라고 분석했다.
유다이의 드라마틱 서사와 진해성의 아쉬운 패배. 진해성과 유다이의 맞대결은 또 다른 논란의 불씨였다. 유다이는 꽃가루 알레르기로 목을 다쳤다는 사연을 공개하며 진통제를 맞고 무대에 올랐다고 밝혔다. 제작진은 이를 집중 조명했고 결과적으로 시청자들은 투혼의 스토리에 몰입할 수밖에 없었다. 그러나 문제는 점수였다. 현장에서 들려온 증언에 따르면 유다이가 무려 백사십 점 차이로 진해성을 꺾었다는 것이다. 이 극단적 결과는 편파 판정 아니냐라는 비판으로 이어졌다. 심사위원 린의 발언, 너무 열심히 불러줘서 고마웠다. 역시 논란을 키웠다. 편집 논란, 그리고 팬덤의 분노. 한일가왕전 이는 단순한 무대 승부를 넘어 편집 논란에도 휘말렸다. 대표적인 사례가 에녹 브이에스 타쿠야 무대의 통편집이다. 원래 일 회차에서 방송되어야 할 무대가 사라지고 이 회차에야 뒤늦게 공개된 것. 한국 팬덤뿐 아니라 일본 팬덤까지 분노하며 제작진이 경연을 장난으로 대한다 라는 비판을 쏟아냈다. 다행히 에녹은 육십칠 대 삼십삼으로 승리했지만 만약 패배했다면 양국 팬덤의 반발은 감당하기 어려웠을 것이다. 강문경 신승태, 그리고 위문의 패배. 한국의 강문경은 많은 이들의 응원을 받는 가수였다. 그러나 제작진의 저평가, 그리고 애매한 판정 속에 일본의 마사야에게 패배했다. 심지어 연예인 판정단의 극찬이 이어졌음에도 결과는 달라지지 않았다. 팬들은 의도적인 희생양 아니냐 라며 고개를 갸웃했다. 뒤이어 신승태, 최수호, 김준수 등이 무대를 이어가며 한국팀은 다시 점수를 만회했지만 프로그램 전체에 깔린 불신은 쉽게 가시지 않았다. 시청률을 위한 서사인가, 진정한 승부인가. 한일가왕전 이는 분명 양국 음악 교류라는 명분 아래 기획됐다. 그러나 현 상황만 놓고 본다면 제작진의 최대 관심사는 승부가 아닌 시청률이라는 지적이 지배적이다. 유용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피드백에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을 클릭하세요. 후속 알림을 설정해주세요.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하다.